안녕하세요, 레고톰입니다. 여러분, 제가 무섭다고 생각하시죠? 근데 오늘은 진짜로 무서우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저를 무서워하는 거니까요. 오늘은 왜냐하면 바로 레고톰의 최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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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초! 레고로 마인크래프트를 하는 레고크래프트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이 알파 예티라는 몬스터, 제가 만든 몬스터를 피해 이 마을에 있는 이곳을 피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미 마을 주민은 다 죽거나 알파 예티가 되어버렸는데요. 저는 여기에서 죽을 때까지 한번 살아남아 보려고 합니다. 그럼 저희, 어, 저희 살아남음을 기뻐해주세요. 처음으로 생성된 곳은 아주 낡은 창고였습니다. 잠깐만. 따라따라따라따라따. 호. 어머나, 뭐야? 어, 여기에서 생성되었네? 쏙. 후. 쥐구멍이 있어서 다행이지. 어, 아이, 뭐야. 밖에 알파 예티가. 어. 여러분, 지라서 지금 체력이 반피밖에 없습니다. 아니, 뒤에 체력이 무슨 이냐? 피가 두 개예요. 하트 두 개라는 거죠. 아우. 아, 하트는 반 칸이니까 네 칸이구나. 어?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장난이고요. 위층으로 올라가려면 이것을 타야겠죠? 게다가 제 능력은 좋았습니다. 바로 벽을 타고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여기에선 기쁨도 잠시. 저는 피가 반피였잖아요. 알파 예티를 만나게 됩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바로 죽게 됩니다. 아니 잠깐만. 딜딜딜딜딜 딜디 딜디 딜딜딜딜딜 딜디디. 아직 영상 안 끝났습니다. 아우, 이번에는 팬텀이라는 제가 만든 몹으로 생성되었는데요. 이번에는 그냥 아무것도 없는 평지에서 살아남아 보기로 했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제가 레고랑 장난감이 좀 많아서 저는 이런 곳에서 살아남아야 됩니다. 여길 보시오. 보십시오. 그리고 저기에는 망한 마을도 있는데 저는 한번 가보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낮엔 제가 불타기 시작했습니다. 팬텀은 불, 햇빛에, 햇빛에 약하거든요. 아, 잠깐만. 아, 잠깐만. 팬텀의 피가 무슨, 팬텀의 피가 무슨, 어? 이십이야? 아, 이십 정도면 많은 건가? 아, 잠깐만. 그리고 운이 좋게 또 마을 회관을 발견했습니다. 오, 이 마을 회관이 얼마나 좋은 건데. 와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근데 이 알파 예티가 저를 반겨주고 있었고 저는 사망하고 말죠. 근데 운이 안 좋게도 마을 회관 안에서 바로 스폰됩니다. 어, 잠깐만. 알파 예티 설마 오는 거 아니겠지? 어, 잠깐만. 죽었습니다. 이번에는 다행히 평지에 생성됐.